연습실에서만 잘하고 정작 무대에서 긴장을 많이 해서 노래를 못하게 된다면 정말 큰 문제겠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무대에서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신 곡 바로 홍랑을 리뷰 분석하고자 합니다. 분석에 앞서 이 홍랑이라는 뜻을 설명해드리자면, 홍랑은 16세기 후반 조선 선조 때의 기생인데요. 함경도 홍원에서 기생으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생들 중에서도요, 한 지역을 떠나지 못하는 기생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을 관기라고 부릅니다. 이 관기 중에 한 명이 홍랑이었는데요. 이 홍랑이라는 곡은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도 관기의 신분 때문에 그 사람을 따라갈 수 없는 정말 가슴 아픈 이별 노래입니다. 박자는 정통 트로트의 리듬을 따라가고 있는데 가사를 보게 되면 정말 슬픈 가사입니다. 또 임영웅 씨가 이 곡을 왜 불렀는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는데요. 홍랑의 원곡자 민수현 씨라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무명 시절을 보낼 때 함께했던 친구 가수라고 해요. 이쯤 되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 아시겠죠? 바로 임영웅 씨의 인성입니다. 무명 시절 때에 자신과 함께했던 그 친구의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임영웅 씨가 정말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또 임영웅 씨가 누굽니까? 바로 역주행의 귀재죠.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게 되면 유명하지 않았던 노래들도요, 다들 역주행에 성공을 합니다. 홍랑 또한 역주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임영웅 씨 공식 채널에 들어가 보면 이 홍랑이라는 곡의 조회수가 700만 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조회수만 봐도 역시 임영웅 효과를 알 수 있네요. 자, 지금부터 임영웅 씨가 부르는 홍랑 들어보시면서 분석 리뷰 해보겠습니다.
홍랑.
어깨춤 춰주세요. 어깨춤.
임영웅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제가 임영웅 씨 노래를 쭉 분석해오고 있죠. 임영웅 씨의 무대를 보게 되면 모든 면이 훌륭하지만 그 중에서 유독 뛰어난 면은요, 바로 무대 분위기를 살리는 것입니다. 프로 가수들에게는요, 이보다 중요한 것은 없을 거예요. 아무리 노래를 잘하더라도요, 무대 분위기를 살리지 못하면 그 무대는 지루한 시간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역시 명가수답게 무대 분위기를 장악하네요.
임영웅 홍랑.
아이씨. 아니 왜 그래?
임영웅 씨가 워낙 이 무대 분위기를 잘 살리니까 저렇게 게스트로 나온 장영란 씨도 신나서 춤을 추다가 박명수 씨 뺨을 때리게 되네요.
그지야, 얘 좀 어떻게 해봐.
쓰라리 이별에 우는 맘, 쓰라리 이별에 우는 맘,
이야, 여러분, 임영웅 씨의 간드러지는 소리가 정말 좋네요.
버들가지 꺾어 보내놓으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버들가지 꺾어 보내놓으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이야, 저는 임영웅 씨가 정말 똑똑한 가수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노래마다 다른 창법, 다른 발성을 구사하고 있죠. 특히 이런 정통 트롯을 부를 때는 임영웅 씨가 이 발성 쪽으로 절대로 과하지 않게 부릅니다. 어떤 분들은 임영웅 씨의 이런 모습만 보고 다른 발성은 못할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 데스노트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요, 정말 제 고정관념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정말 임영웅이라고 하는 가수는요, 이 보컬 메커니즘의 교과서 같은 인물이에요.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죠. 가수는 노래를 부를 때 작곡가의 의도대로 불러야 한다. 임영웅 씨는요, 이 말에 너무나 적합한 사람이에요.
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그대 여자랍니다. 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그대 여자랍니다.
이야, 임영웅 씨가 입을 절대로 크게 벌리지 않고 살짝 웃어주는 모습으로 광대를 올려주게 되죠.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성문 상압이 높아지게 되면서 이 중음이 굉장히 편해지고요. 또 광대를 올려줌으로써 이 성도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중고음이 밝게 들리는 효과가 있게 돼요. 이러한 발성적인 이점들을 임영웅 씨가 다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개창에 피는 맷버들 봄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향에 피는 맷버들 봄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이야, 임영웅 씨가 노래를 정말 잘해요. 어떤 트로트 가수들을 들어보면 이 바이브레이션, 이 비브라토가 너무나 과해서 우리가 듣기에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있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절대로 과하지 않게 노래에 딱 어울리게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노래를 들으면 우리 귀에 딱딱 꽂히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제게 요즘 이러한 메일들이 옵니다. 자기는 누구누구의 팬인데 우리 가수도 분석해 주십시오 라는 메일을 많이 받게 돼요. 물론 저는 노래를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가수가 이 창법과 발성이 훌륭하다면 분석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분석 요청해 주신 그 가수분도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지만 아직 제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아직은 분석해드리지 못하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저 무대에서의 여유 보세요. 예전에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은 무대에서 절대로 안 떤다고요. 긴장을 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이러한 점들이 가수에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요, 연습실에서만 잘하고 정작 무대에서 긴장을 많이 해서 노래를 못하게 된다면 정말 큰 문제겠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무대에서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소리 없이 울면서 지샌 밤 소리 없이 울면서 지샌 밤
야, 저는 임영웅 씨를 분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노래에 분석할 게 너무나 많아요. 어떤 가수들은 노래를 잘하는데 분석할 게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 분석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과서 같은 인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서 울면서 지샘밤을 할 때 임영웅 씨가 순간 성구 전환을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진성을 사용하다가 가성을 이용하는, 그리고 다시 진성으로 돌아오는 것을 성구 전환이라고 해요. 이 성구 전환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을 할 때 삑사리가 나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 너무나 안정적으로 우리 귀에 거슬리지 않고 너무나 맛스럽게 들리게 표현을 해주네요.
방울방울 띄워 보내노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떠나갔나요. 방울방울 띄워 보내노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떠나갔나요.
이야, 임영웅 씨 노래를 디테일하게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음정이 너무나 정확합니다. 여러분, 이런 꺾기를 쓸 때 음정이 안 좋은 가수들은요, 정말 애매한 음정들을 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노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귀에 거슬리지? 그래서 그런 가수들의 노래를 자꾸 듣다 보면 질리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의 귀는요, 음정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노래를 부르는 가창자는 음정이 정확해야 대중들을 집중시킬 수 있는 거겠죠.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가사가 정말 낭만이 있죠. 100년이 지나가고 1000년이 지나가도 나는 당신 사람입니다. 정말 이 홍랑이라는 곡은요, 이 리듬이 정통 트로트의 리듬을 따라가면서 가사는 정말 슬프면서도 우리 한국 정서와 너무나 잘 맞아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창에 우는 두견새 보며 홍랑인가 여기 서서 창에 우는 두견새 보며 홍랑인가 여기 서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부르는 홍랑이라는 곡이 끝나게 되는데요. 사실 너무 짧아서 아쉬웠던 무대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의 노래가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성구 전환도요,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이 성구 전환을 잘하려면 이 진성과 가성을 엄청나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임영웅 씨의 노력도 엄청나게 돋보였던 무대였고요. 정통 트롯의 진수를 보여주는 임영웅 씨의 창법도 너무나 돋보였던 그러한 무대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뛰어난 한 예술가는 그곳을 파티장으로 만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 무대 또한 그렇습니다. 임영웅 씨가 홍랑이라는 곡을 부르게 되니까 저렇게 모두가 나와서 어깨춤을 추고요, 리듬을 맞추고 모두가 행복해 하잖아요. 저러한 모습이 바로 훌륭한 예술가를 통해서 감동을 받고 행복감을 느끼는 모습입니다. 저 또한 이 홍랑이라는 곡을 모르고 있었는데 임영웅 씨가 부르는 홍랑을 분석하기 위해서 정말 수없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임영웅 씨 덕분에 트로트가 더 좋아지고 있어요. 저는 성악을 공부했기 때문에 사실 트로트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나와줌으로써 이 트로트의 맛을 알아가고 있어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이렇게 임영웅 씨가 부르는 홍랑을 들어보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요즘 임영웅 씨 노래 듣는 맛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임영웅 씨 노래를 많이 들어보시고 이 음악에 취해서 이 인생을 살아가신다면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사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